아, 벌써 이 토요일 저녁이 됐어요. 음. 오늘, 어, 전, 오후에는, 아, 오전에는 도담삼봉 주변 운주항까지 쳤는데, 물이 흐려가지고, 뭐 증수가 되면서 물이 흐려져 가지고 이렇다 할 조과를 못 봤어요. 한 두 마리 정도 잡았는데 다, 어, 그렇게 크게 큰 건 없고, 어, 짠챙이 씨알만 한 두 마리 정도 잡았는데, 어, 꼭지하고, 오후에는 그래서 이쪽에 그 고수대교로 한번 나와봤어요. 고수대교에서 물, 물이 불어서 그런지 물이 깨끗하진 않네요. 좀 물이 약간 흐린데, 어쨌거나, 어, 고수대교 쪽 주변을, 교각 주변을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지금 낚시를 이제 또 시작하니까, 어, 즐겁게 봐주세요. 고기가 또 여기도 별로 없네. 오케이. 떨어지는데 받아요. 없진 않네. 없다는 과 동시에 떨어지면서, 으아! <laughs> 예이. 이놈은 또 왜 배에 가서 찔려나, 너. 어? 가리야. 너는 왜? 너는 왜? <laughs> 이거 키퍼 사이즈도 안 될 것 같다. 놔주겠습니다. 으이씨. 또, 놔준 놈이 또 물었나? 아이고, 꺽지구나. 아니, 고수대기 꺽지 잘 안 나오는데? 꺽지가 나왔어요, 고수대기에. 고수대기 꺽지 잘 안 나오는데, 여기? 어떻게 꺽지가 있지? 떠내려왔나? 우와. 잠깐만. 쏘가리 한 마리에 꺽지 한 마리. 꺽지가 나왔습니다. 보내겠습니다. 고수대기 꺽지가 별로 없는데 꺽지가 나오네. 쏘가리인가? 꺽지입니까? 꺽지가 이렇게 많지? 아. <laughs> 아, 애써. 야, 야, 요새 이제 다 요런, 아, 물이 차네. 물이 차요, 지금 보니까. 아이고, 아이고. 물이 차서 그런가? 조그만 녀석들밖에 안 움직이네. 물이 차서 그래, 차서. 물이 차네. 응, 애기 쏘가리만 움직여. 뭐야? 우와! 어휴, 사고가 났어, 사고. 사고가 났어. <laughs> 이런 사이즈가 되는데, 뒤로 나왔어, 뒤로. 뒤로 먹었어. 위로 먹지 않고. 이야, 씨, 어떻게 또 이렇게 먹었니? 꼬랑지를 돌아서다 물었지 뭐, 돌아서다. 아, 돌아서다가 들어온 입질. 돌아서다 들어온 입질입니다. <laughs> 어, 요건 조금 사이즈 되네요. 음, 한 이십오 정도 될 것 같아. 이십오 넘네. 거의 삼십은 되겠는데? 이십칠, 팔 정도 되네요. 꽤 크네. 근데 빼짝 말랐어요. 이제 산란이 끝나서 그런지 빼짝 말랐어요. 이게 이제 저녁에 되면 입질하려고 먹으러 들어왔다가 떨어지는 거예요. 나는 올리고 얘는 내리, 저 얘는 내리 꽂으면서. 그래서 꼬랑지에 걸리는 경우가 많아요. 예. 이게 뭐 메탈이 꼭 입, 입에, 입에 걸리기도 하지만 입에 안 걸리는 경우는 대부분 때리려고 들어왔다가 나는 이제 고패질을 하니까 돌았을 때 와서 이제 꽂히는 거죠. 그래서 이제 꼬랑지에 꽂혔어요. 예. 돌려보내겠습니다.
오케이. 좋습니다. 아유, 짤치네. 짠쏘가리. 짠쏘가리가 나옵니다. 이건 제대로 입에 먹었는 거. 이게 떨어지면서 먹을 땐 제대로 입에 먹어요. 이게. 근데 자로. 이게 깊어도 안 돼. 오케이. 맞습니다. 잘 나오네. 쏘가리가 물로. 근데 크질 않아. 다 십팔 센티미터야, 십팔 센티미터. 다 고만고만해요. 왜 그럴까? 큰 게 없어. 큰 게 좀 있을 것 같은데, 딱 십구 센티미터. 제 손 크기, 손, 손 크기가 십구 센티미터거든요? 딱 십구 센티미터, 십구 센티미터. 아, 다 고만한 거만 나오네. 뭐야? 아우, 아우, 뭐지? 아, 왔어요. 쏘가리입니다. 쏘가리. 으이쭈자. 삼자. 쏘가리 됩니다. 쏘가리가 그래서 조각공이 제일 많아요. 이제 어두워지니까 좀 쏘가리가 좀 나오네요. 어. 쏘가리 괜찮습니다. 아, 요건 산란 안 했나? 배가 이렇게 불러. 어? 배가 엄청 불러, 이거. 배가 부른 이유가 뭘까요?
어, 배가 부른 이유가 뭘까요? 어? 배가 부른 이유가 뭘까요? <laughs> 산란 아직 안 끝났을까? 으쌰. 산란 뭐 수시로 하니까 조금 아까 그 뭐가 세게 때린 게 그게 뭔지 모르겠네. 지금 여지껏 입질 받은 건 쏘가리 했었거든요. 근데 쏘가리면 아까 그거 꽤 큰 거였는데 그게 그렇게. 오케이. 뭐야 이거? 우와, 쏘가리입니다. 그런데도 잘 나오네요. 어? 그런데도 잘 나옵니다. 어. 그래도 뭐 한 이십, 요거는 한 이십에 이상은 되겠네. 어. 그런데도 잘 나와요. <laughs> 다 애써야 크지가 않아. 큰 것도 좀 있을 것 같은데 큰 게 없네. 안 나오네.